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집단 상담의 장점과 단점을 세 가지씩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집단 상담의 장점과 단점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무엇과 비교했을 때 라고 하는 거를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무엇과 비교했을 때, 그래서 개인 상담하고 비교했을 때 그렇습니다. 개인 상담하고 비교했을 때 장점과 단점을 쓰면 되겠죠. 자, 첫 번째로 한 명의 상담사가 이제 여러 명을 같이 하기 때문에 경제적이죠. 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구성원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소속감을 높이고 다양한 구성원들을 통해 교육적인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성장을 위한 환경을 제공한다. 그죠? 공간 자체. 그리고 구성원을 통해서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된다. 그러니까 상담자가 1대1이었을 때 가져야 되는 그런 부담들이 적게 되겠죠. 그래서 집단 상담이 이러한 장점이다. 이걸 좀 요약해보면 경제적이고 실용적이다. 구성원의 원조를 받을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성장을 위한 성장 환경을 제공한다. 이 성장 환경을 제공한다는 것은 이제 실제 사회와 실제와 유사한, 그죠? 실제와 유사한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러한 그 집단 상담에서 훨씬 더 교육적인 효과가 높아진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단점은 무엇인가? 단점. 개인적인 문제, 여러 명이 있으니까 요것과 이제 반대가 되겠죠. 여러 명이 있으니까, 그죠? 개인적인 문제는 다뤄지기 좀 어렵다. 네, 충분히 다뤄지지가 않는다. 두 번째로, 내담자가 심리적으로 준비되기 전에 자기 마음속에 털어놓아야 한다는 집단 압력을 받을 수가 있겠다. 그죠? 집단 압력이 있을 수 있다. 집단 압력이라고 하는 것이 뭐 단순히 직접적으로 너는 왜 얘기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겠지만은 본인은 이제 그렇게까지 얘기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 분위기가 그렇게 막 얘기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렇게 자신의 문제들을 다 털어놓게 되고 오히려 그것이 자기한테 또 불안감을 조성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집단 상담이 개인의 생활 양식과 가치관의 변화를 초래할 경우에 안정감을 상실할 수 있다. 그죠? 집단 상담이 오히려 불안을 초래하는 경우도 있겠다라고 하는 거. 이러한 장단점들을 조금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집단 상담의 장점과 단점 정리해 보셨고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2번 공포증 환자를 대상으로 체계적 둔감화를 통해서 치료할 경우에 절차를 3단계로 구분해서 순서대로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불개 이렇게 많이 기억을 하고 계시죠? 이불개. 첫 번째 2는 이제 이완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완훈련. 이완훈련. 이 체계적 둔감화는 결국에 이제 공포, 불안이라고 하는 정서하고, 그렇죠? 공포의 정서하고 대립하는 이완이라고 하는 감정 상태, 신체적인 감각 상태를 같이 맞닥뜨려 가지고 상호 억제하는 효과들을 우리가 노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완하는 훈련을 하는 거죠. 이완 훈련을 합니다. 긴장을 푸는 이완 훈련합니다. 호흡법을 하거나 아니면 근육 이완 훈련들을 해가지고 긴장을 이완시키고, 두 번째로 그죠? 불안 위계를 작성합니다. 불안 위계 보통 이제 1단계에서 10단계까지, 가장 낮은 단계에서부터 가장 높은 단계까지를 목록을 작성을 하죠. 그 다음에 뭘 합니까? 3단계. 세 번째로, 네, 체계적 둔감화. 체계적 둔감화. 체계적 둔감화라고 하는 것은 이 단계에 따라서 단계에 1단계에 가서 처음에 이제 이완훈련 해가지고 1단계 생각하고, 그래서 1단계가 이제 더 이상 불안하지 않으면 다시 이완훈련해서 2단계 가고, 그죠? 2단계에서 또 괜찮으면 3단계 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불안해지면 다시 이제 이완훈련하고, 밑에 있는 단계 다시 이런 식으로 이 체계적으로 단계적으로 둔감화, 어떤 둔감화? 그죠? 공포증에 대한 둔감화를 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3단계로 구분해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3번 얄롬이 제시한 집단상담의 치료적 요인 5가지. 얄롬은 집단치료의 치료적 요인, 공통 요인을 11가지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11가지. 그래서 그 11가지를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는 게 좀 필요하겠죠. 첫 번째, 여기에 이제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응집력, 두 번째 보편성, 세 번째, 정보 전달. 네 번째, 이타성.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정화, 뭐 카타르시스, 감정의 분출, 감정의 발현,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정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초기 가족의 교정적 정서체험. 교정적 정서체험인데요. 이제 교정적 재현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교정적 재현. 이게 이제 뭐냐면 원가족, 초기 가족이라는 게 원가족이죠. 그러니까 원래 가족, 그죠? 엄마, 아빠, 나. 엄마, 아빠, 나가 원래부터 어렸을 때 이렇게 형성되었던 그 관계적인 경험이 집단 안에서는 다르게 재현이 되는 겁니다. 다르게. 아빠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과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하고 원래 초기 가족처럼 그렇게 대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런 사람이 아니었더라. 아, 되게 따뜻한 사람이었구나. 그래서 다른 경험, 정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면서 이제 그 치료적 요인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사회화 기술. 아, 그죠? 일곱 번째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가 대인관계 학습. 아홉 번째가 희망의 고치. 희망 고치. 아, 나도 이제 이렇게 하면 나을 수 있겠구나. 나도 괜찮아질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열 번째 모델링, 모방 행동. 아, 저 사람처럼 나도 해봐야지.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실존적 요인. 뭐 죽음에 대한 통찰 또는 아, 선택하면 내가 책임져야 되는구나. 이런 내용들. 그래서 요 11가지를 좀 기억하시고 그 중에서 5가지 정도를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4번 로저스가 중요하게 여기는 치료자의 세 가지 태도 이렇게 되어 있죠. 뭐 가장 많이 나오는 유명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로저스는 핵심 치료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핵심 치료 조건. 요거는 이제 세 가지입니다. 공감적 이해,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 그 다음에 일치성 또는 뭐 진솔성, 이런, 그죠? 내용들, 진실성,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죠. 요 세 가지를 저 내담자한테 전달할 수 있으면 그것이 치료의 핵심 조건이다 이렇게 이제 본 것이죠. 그래서 4번은 공감적 이해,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 그 다음에 일치성, 이렇게 세 가지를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5번 방어기제의 의미 및 유형을 네 가지만 쓰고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방어기제는 무엇입니까? 방어기제. 방어기제는 자아가 약하고 미성숙한 자아를 가진 사람이 불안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부분적으로라도 욕구를 충족시킬 방법으로 활용하는 일종의 적응 기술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 우리한테는 성격 구조, 정신 구조라는 것이 있죠. 요것이 이제 의식과 무의식이고, 요 사이에 이제 전의식이라는 것이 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초자아, 자아가 있고 원초아가 있다. 이 원초아라는 녀석이 또는 초자아라는 녀석이 자아가 약하면 계속 압박을 주죠. 그래서 얘랑도 막 싸우고 얘랑 싸우고, 그죠? 그래서 이것들에 견디지 못하니까 이런 불안감이 있을 때, 그죠? 이러한 뭔가 탈출구, 그죠? 적응하는 기술로서 방어 기제라는 걸 쓰는데, 방어 기제가 다 나쁜 것이 아니라, 그죠? 역기능적인, 부적응적인 방어 기제를 쓸 때 나쁜 것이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어 기제들이 많이 이제 개발되어 가지고 일원화되었는데, 그 중에서 네 가지를 이제 쓰시면 됩니다. 자, 부정이라는 것, 부인하는 것, 그죠? 그래서 그 자녀가 죽었을 때 이제 부모가, 엄마가 그 자녀가 떠난 것을 인정하지 못해가지고 마치 그 자녀가 있는 것처럼 밥을 차려준다든지 이런 행동들을 하는 것이 이제 부인의 방어 기제다. 또 반동형성. 반동형성은 무엇입니까? 반동형성은 거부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 실제로는 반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남편이 그 바람을 펴가지고, 그죠? 혼외 자녀를 데려왔는데 그 자녀를 정말로 마음속으로는 미워하지만 그걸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더 잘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이런 심정으로. 물론 이것이 무의식적인 수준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겉으로는 잘 의식할 수가 없는 것이죠. 3번 승화입니다. 승화는 부적응적인 것은 아니고 방어기제 중에서 이제 적응적인 기제인 것이죠. 원래 욕구나 충동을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있는 형태로 전환시키는 것. 뭐 예를 들어서 예술이나 스포츠로 전환시키는 것이 승화이다. 네 번째가 이제 투사인데요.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옳지 못한 충동의 욕구를 다른 대상이 한 것처럼 전가시키는 것이죠. 원래 자기의 무의식 속에 있었던 것인데 다른 사람 걸로 요거를 이 B라고 하는 사람의 것으로 인식을 하고 이 사람을 막 비난을 하는 것이죠. 이 사람을 비난하면서 어떡합니까? 자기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그러한 방어 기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뭐 네 가지만 좀 정리했습니다만 이론서를 통해 가지고 더 많은 그 방어 기제들 여러분들이 네 가지 정도 쓸 수 있는 것들을 요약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6번 MMPI 검사에서 임상척도 4번, 9번 척도가 높을 때 심리적인 특징 4가지를 기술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론서를 통해서 기억하시겠지만 4번, 9번 척도의 특징 이름이 뭡니까? 반사회적 성격이죠. 반사회적 성격입니다. 반사회적 성격, antisocial, 그죠? 사이코패스, 이런 식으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반사회적이다 라고 하는 것은 범죄자와 굉장히 많이 연결되어 있는 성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 특징들을 좀 기억하시면서 이 내용들을 좀 정리하시면 되겠죠. 1번, 재범 우려가 있는 범죄자나 신체 노출, 강간 등의 성적 행동화를 보이는 사람이다. 그죠? 첫 번째, 재범 우려 또는 성적 행동화. 두 번째, 어떻습니까? 충동적이고 반항적인 성격, 그리고 공격적인 행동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충동성, 공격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대인관계가 피상적이다. 그죠? 피상적 대인관계. 네 번째, 자기의 행동을 책임을 잘 안 지죠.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이런 사람들이 나이스하게 자신이 뭔가 사회의 어떤 그 규범이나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이제 전복시키려고 하고 거기서 막 일탈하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나이스하게 보이지만, 자신이 어떤 그 문제를 저질러 놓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것이죠. 책임지지 않고, 그 다음에 사회적 기준을 무시하고, 주로 이제 반사회성 성격장애, 양극성 장애 뭐 이런 것들의 진단이 가능해지고, 주로 합리화를 많이 쓰는 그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4번, 9번 척도의 특징들 정리를 해서 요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